지금 이게 이제 아까 무슨 옷이냐고 물어보는데 이게 이제 조종사들이 입는 지금 이제 국방부라는 데가 있어요. 방위사업청이 뭘 할까? 아까 말씀드렸죠? 천안함이 왜 터졌을까요? 아, 맞아요. 정답이에요, 정답. 어떻게 비행기가 저 큰 게 날아갈 수 있을까? 날개가 있기 때문에. 또, 또 저쪽에 비행기가 뒤로 갈 수 있다? 손 들어봐. 시작! 아, 빨리 풀어라. 더 뛰어, 더. 어, 이 정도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에도 연료를 집어넣습니다. 작용 반작용에서 다시 살짝 밀어봐봐. 그럼 뒤로 가. 작용 반작용의 원리에 의해서 내가 바람이 나, 뒤로 나가는 힘 때문에 얘가 앞으로 나가는 거야. 안 날아가는데? <laughs> 제삼 법칙이야. 오토파일럿 아니야. 터빈 비슷한데 아니야. 얘를 딱 조절해주면 얘는 쫙 올라가고 내려가고. 돌아가고 싶어요?
그거 수직 이거.
수직 그거, 그거는 어려워. <laughs> 얘가 두 개 있고 가운데 철사가 있어요. 철사 있고. 그래서 어, 나중에 이게 날릴 건데 그냥 이거 그냥 안 날라요. 한 과학 선생님, 저 선생님 이름 몰라요. 과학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.
그러면 안 보잖아.
네, 이거
있잖아. 붉은
다 만든 사람 복도로 나가면 되죠. 복도로 나가세요. 야, 이거 나중에 나중에 콘테스트 못하겠다. 자, 비행기가 또 오, 오, 그 다음에 어, 저거는 너무 많이 올라간다. 조금 더 앞으로 던져야 돼. 오, 오, 훌륭해. 오, 하나, 둘, 준비하시고, 셋. 저, 저게 양양이야? 네.
하나, 둘, 셋.